하나, 둘. 그렇지. 어, 잘하셔야 되는데. 오시고. 자, 오케이. 자, 자, 한 번만 할게요. 박수 한 번 주세요. 오, 육, 칠, 팔. Hey, one. 셋, 넷, 가고. 음악이 좀 짧아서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다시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신호 줄게요. 오, 육, 헤이, one. 가고 계속.
아, 죄송해요.
자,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자, 들어가시고. 하나, 둘, 시작. 같이 해보실래요? 그렇지. 오. 오. 자, 반대로 한번 해볼까? 이쪽으로 오세요. 하나, 둘, 셋.
부끄러워요.
들어오세요. 들어오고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